자, locale 보- 볼게요. 우리가 그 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여기 들어가 봅시다. 지금 제가 애플 스토어에 들어갔거든요. 어, 애플 스토어 들어갔는데 지금 다 영어로 돼 있어요. 이렇게 저는 영어로 나오더라고요. 항상. 항상 그래요. 그래서 <laughs> 제가 여기서 언어를 바꿔요. 아, 여기 있죠. 제일 아래쪽에. 지금 미국으로 돼 있는데 누르면 이렇게 언어를 선택하도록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어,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 있네요. 으로 바꾸면 지금부터는 이제 뭐예요? 다 한국말로 바뀌었어요. 우리말로 다 나옵니다. 모든 게 다. 어. 지금 요거 하고 있는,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국제화. 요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이트 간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은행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앱을. 그럼, 그러면은 최소한 뭐는 제공해야 되죠? 요즘에 영어하고 중국어 정도는 해야 되죠. 뭐 많으면 일본어까지도 하는데 일본, 일본어 안, 하- 안 하더라도 중국어 정도는 하는 게 좋습니다. 중국 진출을 할, 할 거면 더더욱 그렇고, 뭐 중국어도 안 한다 그러면은 일단 영어라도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세계 공용어니까 영어는 그 설정을 사이트에서 해줘야 되는데 요거를 backend에서 하는 거를 이제 Spring에서 배울 겁니다. Frontend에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frontend에서 하는 것보다 backend에서 하는 게 훨씬 좋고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이 뭘 설정을 했어요. Frontend에서 예를 들어서 에스피에이로 한다, React에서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서버에다가 뭘 남기지 않는 이상은 이거 닫으면 끝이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서버에서 하게 되면 이 사람의 locale을 세팅해 저장해 놓을 수가 있겠죠. Backend가 있다면. 그래서 backend에서 보통 이걸 잡아 놓고요. 그 사람의 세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접속되어 있는 거, 로그인을 했든 안 했든 현재 요 저- 연결, 우리 사이트에 접속한 요 user한테는 영어로 했어요. 그럼 영어로 계속 보여줘야 된다는 거지. 자, 봅시다. 이 과거에 이렇게 했었어요. 이것도 필요 없어요. 지금 다 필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필요 없는지 한번 볼게요. 심지어 이것도 안 해도 돼요. 이것도 안 해도 되는데, 애플리케이션 애플 property에 이제 메시지들 지금 어떤 개념이냐면 언어는 여기서 보시면 제가 리소스의 messages에다가 또는 resource 아래에다가 resource에다가 지금 보시면 en, d, zh 이렇게 쭉 만들어 놨죠. 이게 언어죠. 이게 뭐예요? 유에스이엔이죠. 그러니까 이엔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English, 요걸 뭐죠? 독일어, 중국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이렇게 해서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예요? 원래는 케이오케이알이죠. KR. 케이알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걸 케이알이 없는 걸로 봐서는 뭐예요? 디폴트가 뭐예요? 아, 우리말이다. 국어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어가 뭐예요? 한글이 기본 설정이다. 그럼 여기에 지금 제가 요만큼 해놨는데 저 아프리카 부시맨 쪽이 쓰는 언어는 없잖아요. 언어팩이 여기. 그럼 그 사람이 들어오면 뭐가 보여요? 얘가 보입니다. 얘가 디폴트가. 그래서 한국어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글로벌 서비스를 하는 쪽에서는 영어를 요- 여기에다가 뭘로 만들어 놔요? 영어로 쭉 만들어 놓고 케이알은 여기다가 집어넣겠죠. 그렇게 해놓으면 영어가 디폴트가 되는 거고, 어, 뭐 프랑스에서 주로 서비스하는 사이트예요. 그러면은 프랑스 말이 디폴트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 프랑스 말을 쭉 적어 놓으시면 되고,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큰 의미 없어요. 이걸 다 해주는 게 원래 맞죠. 아까 애플 스토어처럼 거의 세계에 있는 거의 모든 언어를 다 해놨죠. 자, 그리고 이제 base name을 메시지, 요거를 이제 우리가 locale을 뭐라고 그러냐면 언어별로, 언어별로 쭉 세팅되는 걸 메시지라고 그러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메시지를 언어뿐만 아니라 여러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시지의 base name은 디폴트가 messages까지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면 뭐예요? 내가 리포, resource 아래에다가 messages underbar en, messages underbar d, messages 점 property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 메시지 지금처럼 되는 거고, 음, SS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SS 붙어 있는 됩니다. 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음, 그렇게 약속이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messages 아래에 메시지라고 함, 이제 제가 이렇게 박아 놓으면, 이렇게 박아 놓으면 messages 아래에 메시지라고 옛날에는 이렇게 코드로 적어야 되는 걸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messages에 메시지 이렇게 박아버리면 된다고. 그래서 요걸 안 쓰게 되면 뭐예요? 디폴트는 messages까지가 디폴트입니다. 그냥 resource 아래에 messages로 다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 보면은 이제 느낌이 올 거고요. 지금 언어, 고, 고객이, 고객들이 지금 설정해 놓은 언어는 어디, 어디에 담겨요? 헤더에, request header에 accept language라고 하는 부분에 지금 첫 번째가 한글이고요. 두 번째가 저는 어, 중국어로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왜 그런 거 아니? 브라우저 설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 브라우저 설정 가 보시면, 어, 요거 한번 하나 열어놓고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거거든요. 언어를 바꿔가면서. 처음에는 이걸 세팅할 수가 없으니까. 크롬의 설정, 여기, 여기서 설정인가요? 여기 설정 있죠? 어, 설정 제일 아래쪽에 가시면 여기 왼쪽에 언어가 있습니다. 자, 언어에 지금 한국어가 아마 제일 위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중국어를 제일 위로 하고 싶어. 그럼 이거를 가장 위로 이렇게 하면은 중국어가 일 순위가 됩니다. 그럼 서버에 날아갈 때 아까 accept language가 씨에이치가 먼저 나, 날아가겠죠. 앞부분. 그 다음에 케이알 이런 식으로 날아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개는, 두 개 이상은 날아가고요. 이렇게 설정돼 있을 때. 그러면 중국어가 우리가 서비스 안 돼, 우리 사이트가. 그러면 두 번째인 한국어로 메시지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어, 그 작업까지 하면 끝나는 겁니다. 일단 봅시다. 자, 일단 우리가 여기다 한번 걸어 봅시다. 애플리케이션 점 property에 다 닫고 application 점 properties 여기다 제일 아래다가 할까요? 자, language. 원래 language란 말을 안 쓰고 그냥 메시지란 말 쓸 수 있어요. 이게 뭐든 메시지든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 메시지 왜 메시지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거 있어요. 에러 났어요. 사용자가 뭐 로그인 하는데 어, 그런 사용자 없습니다. User not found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메시지로 다 그 메시지를 실제로 메시지 파일에다가 다 넣을, 넣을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로그인 할 때 우리가 뭐예요?
이메일, 뭐 패스워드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영어잖아요. 그러면 한글일 때는 어떻게 해요? 이메일 나와야 되고, 영어일 때는 뭐 아, 한글일 때는 암호 이렇게 나올, 나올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 자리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내가 어떤 걸로 그냥 X라고 그냥 박아 놓으면 X가 나오게 할 수도 있는 거지. 요거는 서버에서 박아 놓은 거. 자, 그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서, 그 메시지를 활용해서 우리는 언어를 쓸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spring.messages 이렇게 복사에다가 그대로 붙일게요. 자, Spring의 메시지의 base name, 그러니까 base name은 base directory의 name 이름입니다. 디렉토리 이름, 그 다음 파일명, 아니, 파일 이름, 정확하게 얘기하면 디렉토리와 파일 이름입니다. 자, 그래서 resource 아래에다가 messages 요 폴더를 만들어야 되죠. 이제 이렇게 했으면, 자, resource 아래에다가 바로 만드는데, 바로 만들면 여기 지저분하니까 Logback처럼 바로 만들면 이것도 안 해줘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복잡하니까 여기다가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 싶은 거지. messages라고. 자, 그럼 요 아래다가 메시지로 시작하는 모든 파일들을 두면 됩니다. 여기다가 메시지, 요게 파일명이죠. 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new file message 점 property가 대표적이죠. properties 이렇게. 자, 이거 확장자 properties는 key value상, 지금 우리도 properties죠. Key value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뭐 language, language는 뭐 언어 이렇게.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하죠. site 점 name 뭐 이렇게. site 점 title 뭐 이렇게 하나요? 타이틀은 우리가 데모 애플리케이션이죠. 데모, 데모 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ite 점 description은 데모의 뭐 영 이렇게 하네. 음. 영, 그 다음이 뭐 하이픈 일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예요? 그때그때 바꿔서 보게 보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게 에이치티엠엘의 탭의 타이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파일을 만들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파일 만들었으면 지금 제가 language 이렇게 했습니다. 뭐 엘엔에 보통 이제 레이블이나 뭐 이런 걸 붙이는데 엘엔의 언어, 제가 엘엔의 이메일, 이메일은 이메일 주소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요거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Spring 메시지라고 하는 걸로 하고 코드는 site 점 title 그러면 뭐가 돼요? deco app 이렇게 되겠죠. 데모, 데, deco demo app. 자, demo app이 여기 자리에 나오겠죠. 어. 요거는 제이에스피에서 해당되는 겁니다. 제이에스피고 제이에스피는 잘 안 쓰니까 제이에스피보다 많이 쓰는 Thymeleaf에서 우리는 테스트 해볼 거예요. 좀 이따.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적었어요. 제가 그러면은 엘엔 점 apply는 적용이에요. 그럼 제가 어디서든, 어디서든 엘엔 점 apply라고 쓰면, 엘엔 점 apply라고 쓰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거를 언어에서만 쓰는 게 아니에요. 언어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쓸 수 있죠. 우리가 언어뿐만 아니라 not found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요거 영 번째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됩니다. 자, 그래서 not found라는 걸 꼭 뭐 한국어일 때 뭐 쓰는 게 아니고 어, 이게 언어 팩이니까 지금 그렇지 언어 팩이 아니라도 요걸 얼마든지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사실 끝나는 거예요. 언어를 안 쓸 경우에. 근데 이제 언어를 쓰게 되면 요거랑 똑같은 거 우리가 복사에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메시지에 이제 이제 언어 locale 값을 줄 겁니다. 자, 이엔은 기본적으로 English는 기본적으로 만드니까 이엔은 가볼게요. 자, 이엔에서는 다 뭘로 해야 돼요? 영어로 해야 되겠죠. 데모 예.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다가는 달러 일 안 붙었네. 달러 영 달러란다. 중괄호 영. 이거는 파라미터의 순서, 순서 값이에요. 자, 여기서도 한글에서도 넣읍시다. 어. 자, 데모 한 다음에 이 페이지 이름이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음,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 언어는 language. 자, 이메일 주소는 이메일, 뭐 어드레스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영어로 이제 만들었어요. 그럼 요거를 이제 또 중국어로 하고 싶어. <laughs> ZH, 자, 중국어로. 중국어 대표로 제트에이치에 중국어는 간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홍콩어도 있고 막 그런데 그냥 우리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트에이치는 이렇게 지금 뭐 하면 되겠죠. T만 내겠습니다. 자, 언어는 언어겠지. 한자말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든 뭐 번역기를 돌리든 아니면 전문가한테 그 네이티브한테 물어보든 하시면 되겠죠. 못 찾는 건 뭐죠? 아니 불. 아무튼 이런 식으로 표시만 할게요. 우리가 확인만 하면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어, 이 언어 이제 메시지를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지금 어 이제 IntelliJ가 얼마나 똑똑하냐면 이 세 개를 제가 이렇게 넣, 넣었더니 갑자기 바뀌었어요. 이쪽이. 보시면 resource bundle 해가지고 메시지 이렇게 했죠. 그럼 요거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얘 IntelliJ가 아, 언어팩이라고 지가 알게 돼요. 그럼 나중에 제가 제이에스피나 Thymeleaf나 이런 데서 어 요거를 쓰면 지가 알아서 요거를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주고 스펠링 틀렸는지도 알려줍니다. 되게 편하죠. 음. 자, 일단 우리가 요거를 바꾸기 전에 이제 메시지 테스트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테스트로 한번 짜볼게요. 자바에 com demo 여기 바로 갈까요? 여기다가 reposi 요, 요, 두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root 패키지에다가 둘게요. 자바 클래스 메시지 테스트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얘는 뭐죠? 어, 여기서는 Spring Boot test를 올려야 됩니다. 왜 올려야 되냐면 지금 아까 메시지가 어떻게 돼요? message resolver라는 게 존재하는데 여기 보면은 resource bundle 뭐 어쩌고 있고 메시지 그, 그 language resolver가 있어요. 그 resolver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만들어서 bean으로 등록해야 되는데 그 등록을 Spring Boot에서는 그냥 다 해줍니다. 그래서 편리하죠. 그래서 그거를 load하기 위해서 이제 Spring Boot을 올린 거고요. 그래서 message resource 그 이름을 우리가 bean 이름이 뭐냐면 어, Autowired message source source 여기 보시면 org Spring Framework의 context에 message source라는 게 있죠. message source 이거는 msg src 이렇게 제가 뭐 할게요? Injection을 받을 겁니다. Injection을 받, 받기 위해서 뭐 한 거예요? Spring Boot test를 올린 거죠. 이게 없으면 injection 해줄 수가 없으니까 내가 직접 이걸 생성해야 됩니다. 우리 생성 안, 해- 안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테스트 하나 만들어 봅시다. 테스트. 자, void 사이트 관련된 것만 먼저 해봅시다. 지금 제가 이걸 묶어놨어요. 지면 관계상 너무 좁아가지고. 근데 각각 만들어도 돼요. 자, 사이트 메시지에서는 어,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message 에스알씨에 get message 하시면 돼요. 지금 메시지 this의 message src get message 보시면 message resource resolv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코드 코드 있죠. 우리가 앞쪽에 아까 key value 한 거 이게 코드입니다. 코드. 코드라는 이름을 쓰는 거, 거예요. 그래서 코드가 될 거고요. 좀 get message get message의 코드에 어, 코드에 object array로 이렇게 args 아까 뭐였죠? 중괄호 영 했었죠. 중괄호 일도 있겠죠. 이도 있고. 그러니까 array로 갈 수밖에 없죠. 두 번째 인자입니다. 그게 아, 아. 세 번째가 이제 locale 값이에요. 뭘로 줄까? 아까 이엔으로 줄까? 뭐 제트에이치로 줄까? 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get message 코드는 사이트 점 아까 타이틀이었죠. 예, 이제 argument는 없어요. 어, 요것만 우리 구할 거니까 여기는 argument가 없죠. 자, 그 다음에 locale은 뭘로 줄까요? 여기 보면은 java util에 locale이 있거든요. Locale 점 어, Korean Korea로 해도 되고 Korean으로 해도 됩니다. 자, 코리아로 하면은 ko underbar 케이알이고요. Korean으로 하면은 케이알인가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뭐예요? 아까 Italian 같은 경우는 Italian 하면은 뭐예요? IT underbar 뭐식이고 이탈 아, 이탈리 이탈리아 하면 Italian 하면은 그 나라의 언어를 뜻하는 거죠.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언어로 잡으면 되니까 우리는 Korean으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주세요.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Control Alt V 눌러가지고 이거 뭐가 돼요? 사이트 점 타이틀 되겠죠? 이거 한번 찍어 볼까요?
사실 찍을 일은 없는데 이렇게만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자, 그랬더니 보시면 두 번째 선택하면 되죠. demo app. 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assert that 써야 되죠. Import 되나요? 어, import static 보시면 assert j 거 assert j에 요거죠. assertions 점 assert that 요겁니다. 여기서 타이틀이 뭐하고 같으면 돼요? 이제 equal to demo app 요거였죠. 자, 그래서 다시 실행해 봅시다. 음, 잘 통과됐네요. 자, 됐고 여러 가지를 하셔도 되는데 사이트에 이제 뭐 해볼까요? Description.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메시지 소스를 가지고 get message 할 일은 어, 드물어요. 왜냐하면 Thymeleaf로 바로 가기 때문에. 근데 요걸 언제 써야 돼요? 이제 JSON 방식으로, REST 방식으로 할 때는 이걸 써야 되죠. 이걸 써가지고 그 요 locale은 뭐가 돼요? 그러면은 현재 접속한 request의 session의 locale 값으로 바, 박아주면 클라이언트에서 에이피아이를 요청, 요청했을 때 그 나라, 그 사람의 언어로 내려갑니다. 메시지 src get message 뭐예요? site description description에 그 다음에 new 아까 args가 어, 그 뭐였어요? Array였죠. New object 이렇게 가야 됩니다. Object니까 첫 번째 게 하나만 있으면 되죠. 요거 말하는 겁니다. 요거 요 자리 이 자리 들어갈 거 뭐 테스트 에디터로 그 다음에 locale. 자, 그래서 얘도 테스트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영어도 하나 해볼까요? 영어도 봅시다. English. 얘는 뭐죠? 이렇게. 자, 해서 실행해 볼게요. 음, 이제 에러 났습니다. 볼까요? 어, expect demo app 나왔네요. 지금, 어, 제가 Korean으로 했네요. 이거 아니고 뭘로 해야 돼요? English로 해야 되죠. English로. 이렇게 하고, 엔터. 음, 자, 통과됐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했더니 뭐가 읽힌 거예요? message underbar en으로 읽히죠. 그러니까 요 뒤에 underbar 뒤에 붙은 애들이 지가 Spring이 알아서 찾아준다는 거죠. 나는 뭐만 주면? Locale만 주면. 지금 요 locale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뭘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아, 클래스로 해놨네요. 저희는 enum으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enum으로 쭉 만들어 갈 거예요. 자, 이제 중국어 하나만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Locale 어, 뭘로 줘야 돼요? Chinese로 줘야 되죠. Chinese로. 음, 통과 잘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언어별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테스트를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보시면 없는 거 테스트를 좀 해- 해봤는데 없는 걸 불렀을 때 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해서 원래 이거 찢어야 됩니다. 테스트를 지금 원래는 나눠야 됩니다. 성격이 다른 애들은 좀 나눠야 돼요. 그래서 한글 테스트, 중국어 테스트도 사실은 분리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테스트 코드 짜실 때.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같이 같다고 보고 가는 거죠. 자, 이번에는 not found 테스트 할게요. Thrown that을 걸었습니다. Assert that thrown by 우리 저번에 했었죠. 그래서 site title 요거는 없잖아요. 뭐 이게 뭐가 됐든 간에 이런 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뭐, 뭐가 돼요? Exception이 발생해야 되는데 그게 instance of no such message exception이냐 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과되는지 한번 봅시다. 네, 잘 되네요. 지금 요걸 복사해 온 겁니다. 요만큼을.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디폴트 값 주는 거 한번 해봅시다. Default message. Not found일 때 디폴트 주는 거. Site title 엑스엑스엑스가 없잖아요. 어, 세 번째 디폴트가 있는 게 있어요. 아까는 code args locale이었잖아요. 그 사이에 default message 있는 overloading 다 돼 있습니다. method들이 get message가. 그래서 여기다 default value를 주면 assert that message가 뭐가 돼요? 어, expect default 값이 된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site title은 뭐 demo title 이렇게 할게요. Demo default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잘 통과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세 번째에다가 뭘 주면 돼요? 디폴트 값을 주면 된다. 없을 때는 요걸로 나가세요. 이런 식으로. 통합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다 잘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 테스트가 은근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message properties에서 뭔가 실수로 지울 수도 있죠. 이 파일을 누구한테 주겠어요? 기획자한테 주겠죠. 기획자한테 아예 주고 작성하세요 이렇게 합니다. 옛날에는 개발 자꾸 이제 기획자들이 실수하니까 뭐예요? 그 엑셀 파일에다가 적어서 줬어요. 기획자들이. 그러면은 기획, 엑셀 파일에서 또 내가 뭘 만들어야 돼요? Property 파일 또 만들어야 되죠. 언어별로 다 분리해가지고. 근데 그 기획자들이 이제 그러니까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이렇게 해가지고 쭉 만들어 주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 파일을 줘버리면 됩니다. 이 파일을 줘버리면 되는데 문제는 뭐예요? 요거 스펠링이 틀리거나 빠, 빼뜨, 빠뜨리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죠. 자, 그래서 그거를 테스트하는 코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코드를 쭉 만들어 놓고 하는 거죠. 뭐로 보는 거예요? 이 properties도 언어 소스 코드로 보는 겁니다. 자, 요게 지금 가장 기본이고요. 어, 여기까지는 이제 누구나 다 하는데 그 뒷부분이 이제 사실 좀 까다롭습니다. 지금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이제 아까 애플 스토어처럼 어, 언어를 선택해 가지고 바꾸게 할 겁니다. 사이트에서 Thymeleaf를 써가지고 그거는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